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신한카드 전략가맹점팀에 소속된 이 년차 직장인 길시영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카드사 마케팅 업무가 어떠한 일을 하는지 여러분들께 제 일상을 낱낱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거의 다 회사에 도착을 했는데요. 짜잔! 네, 보이시나요? 여기가 바로 신한카드의 입구입니다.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디 카드를 인식을 하고, 저는 십팔 층이라서 십팔 층을 누르고 십팔 층에 도착했습니다. 바로 제 자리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해주시죠. <laughs> 여기가 바로 제 자리입니다. 네, 보시다시피 명찰에 제 이름이 붙어 있고요. 그러면은 바로 컴퓨터를 켜고 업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팅하는 동안 저, 저희 팀을 간략하게 소개를 하자면, 저희 전략 가맹점 팀은 연 매출이 높은 백화점이나 할인점, 음, 그리고 전자상거래 업종 같은 그런 대형 가맹점을 관리하는 팀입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백화점 업종을 담당하면서 마케팅을 기획하고 운영하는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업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나는
별로 좀 많이 안 돼요. 제가 오전에 바로 진행하는 업무는 일실적 동향을 좀 파악하는 일이에요. 최근에 제가 담당하던 제휴사에서 마케팅 행사를 진행을 했는데 요게 일별로 실적이 얼마만큼 증가했는지 좀 파악을 해보고자 합니다. 네, 이미 다 템플릿은 만들어 놔서 사실 제가 query로 돌리고 나서 이 값만 값 붙여넣기를 하면은 바로 실적이 나오거든요. 음, 네, 확실히 행사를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무지막지하게 큰 것 같습니다. 일단 발급 실적은 저 정확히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보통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오른 것 같고요. 취급액 자체도 음, 이번 행사는 잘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숫자가 말을 해주고 있네요. 이렇게 일 실적을 매일 점검하는 이유는 이 마케팅 행사가 일별로 어느 정도의 실적을 달성하고 있는지 파악함으로써 주단위 계획도 세울 수 있고, 또 주단위 계획을 기반으로 이제 월 단위 기획을 보면서 이 매출이나 발급 추이를 보면서 다음 달 마케팅 기획을 할 때 참고하기도 합니다. 네, 일단 일 실적 파악은 다 끝났고요. 이 내용을 조금 저희 파트장님과 저희 팀장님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이 메일 작성하는 것도 사실은 막 삼십 분이 걸리고 그랬는데 어느 정도 좀 일 년이 지나고 나니까 메일 쓰는 것도 많이 수월해졌네요. 음, 아무래도 카드사 마케팅이 다른 회사 마케팅과의 가장 큰 차별점이라고 한다면은 카드사 자체만으로는 이제 존립할 수 없고 다른 제휴사와의 그런 협업 관계에서 마케팅 행사가 진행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가맹점과 고객 간의 그 중간에서의 이 거래를 중개하는 플랫폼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신한카드 회원분들에게 어떤 일정한 혜택을 제공한다든지 어떤 가맹점을 이용했을 때 이 가맹점 혜택을 제공한다든지 해서 이 두 가지를 만족시킬 수 있는 그런 행사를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담당하고 있는 백화점 마케팅의 경우는 크게 가맹점 마케팅이랑 회원 기반 마케팅으로 나눠볼 수 있겠는데요. 어, 이걸 다 말로 설명하기에는 너무 길어서 제가 씨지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가맹점 기반 마케팅이라고 하면은 말 그대로 가맹점에서 이러한 다양한 매스 마케팅 같은 행사를 또 진행을 해요. 백화점에서 일정 금액 결제 시 상품권을 지급한다, 뭐 이런 행사라든지 이제 신규 고객 대상으로 해서 어떠한 바우처를 지급한다든지 이런 행사들이 있고요. 이제 회원들 대상으로는 당사의 가장 강력한 힘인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고객별로 타겟 맞춤형으로 초개인화 마케팅을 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카드사 마케팅 업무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요. 제가 조금 조용한 장소로 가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름하여 스스로 질문하고 스스로 대답하는 나홀로 스피드 퀴즈. 개인적으로 되게 만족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업 자체가 되게 흥미로운 것 같아요. 이제 제휴사에서 매출이 잘 나도록 이제 카드사에서 마케팅을 실행하는데 어, 그 과정에서 좀 제휴사의 직원의 입장에서 마케팅을 생각하는 그런 기회가 되게 많기 때문에 카드사 직원이지만 제휴사 직원인 것 같은 그런 묘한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좀 시장의 흐름을 읽는 인사이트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아무래도 시장 자체가 좀 최근에 급변하는 트렌드이기 때문에 요거를 좀 선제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인사이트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인사이트라는 게 사실 뭐 어디서 준비된 게 아니고 뭐 예를 들어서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에서 그런 소셜 네트워킹에서 어떠한 것들이 유행하고 어떻게 돌아가는지 또는 어떤 광고가 나오는지를 보는 것도 되게 인사이트를 얻는 되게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신한카드에 입사를 하신 분이 계시다면 저를 찾아오셔서 밥 한 끼 사달라고 하시면은 맛있는 점심 대접해드리겠습니다. 안녕. 네, 저희 회사 점심시간이 열한 시 반부터 열두 시 반까지인데요. 브이로그 촬영하는 오늘 신입사원 두 분이랑 이렇게 식사를 하게 됐는데요. 밥 사주는 선배 컨셉트가 돼버렸네요. 그럼 지금 점심 먹으러 자리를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신입사원 김재민입니다.
저 제휴마케팅 소속 최서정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점심 뭐 드시러 갈까요? 그 저희 지금 신한카드 을지로 삼가 프로젝트라 해가지고 요 어플을 좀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제가 여기서 좀 맛있는 점심을 좀 찾아보려고 하는데 괜찮으세요?
네네, 좋습니다.
이 을지로 삼가 프로젝트에서 이 컬처맵을 키면은 좀 다양한 점심 식사할 수 있는 곳이 나오는데 국내에서도 느낄 수 있는 이 이국적인 맛을 저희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죠.
네네.
오늘은 을지로 컬처맵을 통해서 저희가 살펴본 U에서 U로 가도록 하죠.
네. 어, 네.
아, 잘 먹었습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 저희 이십오 층에 에스카페 가서 가볍게 커피 한잔 하시죠.
네, 좋습니다.
이십오 층입니다. 여기서 커피도 살 수 있고요. 간략하게 쉴 수도 있고 그냥 쉬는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희 아메리카노 두 잔 큰 걸로 주시겠어요? 페이스페이로 결제할게요. 요 페이스페이가 저희 신한카드에서 새롭게 선보이는 그런 새로운 결제 방식인데요. 네, 이렇게 되면은 띵동 울리면서 바로 결제가 됐는데요. 카드를 꺼내서 이렇게 아이씨칩을 결제하는 것보다 더 빠르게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점심을 먹고 나서 오후 업무하러 자리로 복귀한 상황입니다. 여기 오후 업무는 바로 제가 지금 회의가 잡혀 있어가지고 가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회의는 신한은행에서 회의 요청이 와서 하게 되었는데요. 이 은행과 저희 담당하는 제휴사끼리 상호 협업하에 새로운 그런 고객 혜택을 제공할 수 있는 것에 대한 논의를 하고자 회의를 잡았습니다. 네, 오늘 회의를 시작할 건데 참석자는 저와 저희 팀 파트장님과 그리고 이 은행에서 오신 김동규 대리님이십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회의 내용은 좀 비밀에 붙여야 되기 때문에 회의가 끝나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회의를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어, 신한은행 직원분과 협업을 통해서 새로운 시너지를 만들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논의를 했는데요. 뭐 내용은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좀 긍정적인 방향으로 대화가 좀 오갔던 것 같습니다. 저는 회의를 마치고 이제 다시 업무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신한카드에서도 오십이 시간 근무제가 도입이 되면서 퇴근 시간이 확실히 빨라졌습니다. 다만 두 시부터 네 시까지는 저희가 집중 근무제라 해가지고 조금 더 일에 집중하는 그러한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이 집중 근무 시간이라서 저는 좀 루틴한 업무를 처리하면서 좀 업무에 집중을 좀 하고자 합니다. 루틴한 업무는 무엇이 있느냐라고 궁금해하실 분들이 많은데요. 그중 하나를 소개해드리자면은 고객센터를 통해서 고객님께서 문의를 주시는 것들이 많아요. 이제 고객센터에서는 처리할 수 없는 그러한 민원들이나 문의들은 저희 쪽으로 넘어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답변을 해드리면서 해결해 나가는 방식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안 그래도 고객센터에서 문의가 하나 왔는데요. 담당하는 제휴사의 혜택에 관련된 문의가 오셨네요. 또 제휴사랑 관계가 맺다 보니까 저희 쪽에서 답변을 해줘야 되는 답변이 있고 제휴사에서 답변을 해줘야 되는 그런 질문들이 있어요. 요 건 같은 경우에는 제휴사 관련된 혜택이라서 제휴사 쪽으로 안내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네 시에는 저희 팀에서 팀 마케팅 회의가 있는데요. 어, 저희 팀에서 담당하는 다양한 업체들이 있어요. 뭐 할인점이라든지 백화점이라든지 뭐 전자상거래라든지 이런 업체들의 다양한 담당자들께서 모여서 이렇게 그 마케팅 동향을 파악하고 어떤 이슈가 있는지 공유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가 매주 하는 화요일 그거 막
아, 그래요? 아, 저도 좀 여유롭게 살도록 하겠습니다.
봐야지.
체리, 체리, 체인지 리더 제가 추천하려고.
를 할 수 없으니까.
아, 감사합니다. 아. 어, 네, 지금 확인했어요. 네, 오후에 제휴사와의 미팅 일정이 하나 잡혀 있는데요. 지금 시간이 다가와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조금 제휴사 거리가 멀어서 저희가 업무용 택시를 부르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카카오택시 어플리케이션을 들어가면은 이 업무 전략 가맹점 팀이 있어서 제 개인 결제가 아닌 법인 결제로 넘어가게 됩니다. 네, 업무용 택시가 지금 도착해서 바로 택시에 탑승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제 목표는 무사히 제휴사 미팅을 끝내고 재빠르게 복귀를 해서 업무를 마치고 제 시간에 퇴근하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네, 제휴사에 거의 다 도착을 했는데요. 또 건물 내부는 제휴사의 그런 보안 비밀이 또 있기 때문에 촬영은 여기서 마치고 제가 회의 끝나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제휴사 미팅을 마치고 복귀했습니다. 아, 지금 빨리 회사로 복귀해가지고 남은 업무 빨리 끝내고 퇴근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방금 전화를 끝냈는데요. 제휴사와 다음 달 공동 마케팅 계획을 진행을 하기로 최종 합의를 하였습니다. 이 내용 토대로 이제 판촉 품의를 한번 직접 작성해 보려고 합니다. 어, 저희 시스템을 보시면 판촉비 관리 시스템이 있어요. 여기서 이제 판촉비를 집행하기 위한 품의를 작성을 할 건데요. 마케팅 계획에서 판촉 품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점이 이 판촉 비용을 쓰는 곳인데요. 네, 지금 시각 십팔 시 이 분이 다가왔는데요. 저는 오늘 하루 일과를 마무리하고 퇴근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저와 함께 마케팅 직무의 하루를 살펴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의 궁금증이 조금은 해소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뵐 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